세계보건기구에서 전 세계 인구를 대상으로 건강 상태라는 것을 조사했어요. 건강한 사람은 여러분 5%밖에 안 됩니다. 그다음에 환자는 20%, 나머지 75%의 사람들이 미병 상태라고 하는 거예요. 의학적으로 어떤 거냐면 항상성이 유지되는 상태. 심장은 심장대로, 간은 간대로, 콩팥은 콩팥대로 최대한 열심히 일을 해서 그 지금 정상인 상태를 유지하려고 애를 쓰는 거예요. 그게 항상성이에요. 그게 곧 자연 치유력이죠. 검사를 이상은 없어요. 질병 상태로 가진 않는데 몸이 건강한 상태와 같이 편치 않은 거죠. 근데 우리 몸은 어느 날 갑자기 아파지지 않습니다. 어느 날 갑자기 질병으로 가는 게 아니에요. 적어도 우리 몸은 한 2, 3천 번 정도의 사인을 보낸다고 하는 거죠. 우리 환자들이 얘기하는 걸 제가 써놓은 겁니다. 팔다리가 자꾸 붓는다. 그다음 손발이 차다. 뭐 추위를 탄다. 감기를 달고 산다. 뭐 너무 피곤하다. 자고 일어나도 개운치 않다. 뭐 장 습관이 바뀌는 거. 자꾸 가스가 차고 변비가 오고 아니면 설사가 오고 막 이런 거. 피부에 자꾸 뭐가 나고 트러블이 생기는 거. 그다음에 어지럽고 뭐 이명이 들리고 여기저기 아프고. 여러분 이런 게 다 미병 상태에서 우리가 겪을 수 더 많죠. 근데 검사를 해도 이상이 없어요.